여러분, 단 사 분 안에 인류가 사라질 뻔한 위기가 있었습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과 소련이 핵무기를 놓고 맞선 쿠바 미사일 위기. 소련이 쿠바에 핵미사일을 배치하자 미국은 즉시 해상 봉쇄. 전 세계가 숨죽이는 가운데 미국과 소련의 지도부는 버튼 한 번으로 핵전쟁이 현실이 될 수 있는 최후 통첩을 주고받습니다. 미국 정찰기가 소련군에게 격추되고 핵잠수함 승무원은 핵 어뢰 발사 직전까지 가는 아찔한 순간. 이때 단 한 명의 소련 장교가 절대 발사는 안 된다며 막아서며 세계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았죠. 결국 양국은 비밀 협상으로 미사일을 철수하며 핵전쟁을 피했습니다. 지구 종말을 막은 시간은 단 사 분. 인류는 진짜로 멸망위기 앞에 섰었습니다. 이런 충격 실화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다음에도 세상을 바꾼 역사 한